이번 강좌의 대표적인 것은 요거죠. 용도지구를 지정한다. 그럼 이미 배웠죠. 용도지구라는 것은 용도지역의 기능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나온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중복 지정할 수 있는 것이고, 그건 원칙적으로 뭐라는 거냐? 바로 이 도시군 관리 계획으로 정하는 것이다. 그러면 몇 가지가 10개가 있다 그랬죠. 취한, 고경, 미방, 보시계, 그럼 환화한다. 근데 그 중에 세분되지 않는 것은 방화지구는 어쨌든 세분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중에서 세분시 우리가 조심해서 비교해야 될 것이 있었죠. 그 비교할 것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보면 우리가 봤을 때 역사문화환경 보존지구, 역사문화환경 보존지구하고 역사문화 미관지구를 구별하라. 그래서 제가 했다가 굵은 글씨를 하는 거죠. 그럼 역사문화미관지구는 중역이 일하면 아름답다 해도 역사문화미관지구는 문화재, 문화적 보존 가치가 큰 뭘 중심으로 했다 그랬어요? 건축물을 중심으로 했구나 하는 걸 잘 아시죠. 건축물 대시 그래 건축물을 유지, 건축물 미관 등을 미관을 유지 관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구다. 그 다음 역사 문화 환경 보존, 쫀은 지역이죠. 쫀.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세요. 그래서 문화재 전통 사찰이 있구나. 역사 문화적 보존 가치 큰 시설. 그래서 여러분들 큰 시설이라든가 아니면 그 지역 일대를 갖다 이야기하는 거다. 볼 수 있어요. 건물 그 자체를 얘기할 때와 시설 그 자체를 얘기할 때는 차이가 있구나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지역을 보호와 보존을 위해서 필요한 지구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건 꼭 구별해 둘 필요가 있었죠. 자, 다음 중요시설물 보존지구와 공용시설물 보호지구를 구별해야 되겠죠. 여기는 쫀이고 여기는 말 그대로 보호, 기능 그 자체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중요시설물 보존지구다. 전방부대를 연상한다 했죠. 그래서 국방상 또는 안보상 중요한 시설물 보호 보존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역, 그래서 전방부대를 연상하랬죠. 그 다음 공용시설 보호지구는 그 시설의 기능을 담당하는 거죠. 업무 기능, 업무의 기능을 효율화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새롭게 한 방재지구는 자시를 했죠. 그래서 시가지 방재지구하고 또 일반적으로 자연방재지구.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안다면 기본적으로 보면 시가지 방재지구는 건축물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 대해서 시설을 개선하고 재해를 예방하게 하는 거다. 자연방재는 토지 이용도가 낮은 해안변, 하천변, 급경사지 주변을 지역으로 건축 제한을 통해서 재해를 예방하기 필요한 지역이다. 이렇게 보면 돼. 지역보다 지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조례가 허용하는 게 있어요. 조례가 허용한 건 특정 용도 제한, 원래 세분되지 않는다 했잖아요. 그러나 세분시킬 수 있다. 그러면 추가 세분 있죠. 경미는 특별하다 그랬죠. 추가 세분. 그 다음 신설할 수 있다 그랬죠. 법정 용도 외, 용도지구 외에 정할 수가 있다. 그러면 정할 때는 도시군을 정하는데 어떤 거냐? 부득이한 경우 보충성이라 했죠. 비례성 최소한의 경우 또 나가서 행위 제한을 완화할 수는 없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이제 행위 제한을 갖다 하면 원칙은 조례에 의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이 법 또는 다른 법률에 따른다. 얘가 특별이죠. 특별한 규정이 없다면, 이 특별 규정이 없다면 어디 따라간다면 조례에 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고도지구는 이미 도시군 관리계로 정해졌잖아요. 그래서 이게 포인트다. 도시군 관리계획이 포인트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조심할 건 최저는 미달돼서는 안 되고 최고는 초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 그 다음 공항시설 보호지구는 일단은 무슨 법? 항공법. 네, 비행기 이착륙에 지장이 없다면 조례로 정한다는 것. 그 다음 자연취락지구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는 건 국토위계획법 시행령으로 정한다 하는 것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집단취락지구는 개발제한구역법이라고 해야 한다 그랬죠. 그래서 개떡 같은 법 해도 되고 개발제한구역 지정 및 관련 특별조치법에 정한 바야 한다. 그 다음 개발진흥지구는 개발계획 또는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된 경우는 거기에 의해서 개발계획 지구단위 계획에 의하고 그것이 없을 경우는 뭐에 의한다? 조례에 의한다. 이렇게 주면 바로 우리가 이번 강의에 배웠던 내용을 확실히 알 수 있고 특히 이 부분은 잘 좀 정리하는 것이 시험 문제에 가장 도움이 되는 포인트다 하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